또 세상 사람들은 눈에는 눈, 이는 이 이렇게 하면서 맞상대하여서 맞대응하도록 이렇게 해왔지만, 그러나 너희 듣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듣는 자들에게는 어떻게 말씀하죠? 원수를 원수까지 사랑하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도 선대하라 말씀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 말씀은 나를 향하여 저주한 자를 축복하며 나에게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십팔 절이죠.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또 치는 자에게 다른, 다른 뺨도 돌려대며 빼앗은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이십구 절이죠. 너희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이십구 절에 여기 겉옷과 속옷이 있는데 우리식의 겉옷과 속옷이 아니죠. 그 당시에 예수님 시대의 겉옷은 이불과 같은 겁니다. 이렇게 밤에는 이불로, 또 낮에는 먼지를 막을 수 있도록 이게 전체를 통으로 짠 것이고, 속옷도 역시 마찬가지로 따로따로 있지 않고 원피스 속옷입니다. 아, 보이지 않는 것, 어떻게 보면 겉옷이 중요하고 어찌 보면 또 속옷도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또 겉옷이 더 중요하고 둘 다 중요한데, 겉옷을 달라는 자에게 속옷도 어, 거절하지 말아라. 아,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죠. 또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기에는 구하는 자에게 주며 가져가는 자에게 달라지 말라. 삼십 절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하지 말며 대접받기를 원한다면 먼저 남을 대접하라. 삼십일 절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어, 사랑을 나에게 주지 않고 선대하지 않는 자도 사랑하고 선대하라. 아까 있는 말씀과 마찬가지인데 삼십삼 절에도 마찬가지죠. 삼십이 절 어, 너희가 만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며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한다. 삼십삼 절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네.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 안 믿는 처럼 사람들처럼 안 믿는 사람들은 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 사랑한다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도 남의 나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한다면 안 믿는 사람과 무슨 다를 바가 있겠느냐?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만 잘해준다면 예수 믿는 사람들인 우리가 안 믿는 사람하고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받기를 바라지 않는 마음으로 꾸어주라. 삼십사 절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렇게 하느니라.
죄인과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하고 차이가 여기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사랑해주고, 나에게 선대해주지 않아도 선대하고, 나에게 어, 어, 정말 그, 음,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잘 생각해야 합니다. 저부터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어, 가슴이 넓지를 못해요. 작은 일에 꿍하기도 하고 또 시기도 하고 말이죠. 다 이걸 뛰어넘어야 되거든요. 어, 뛰어넘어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텐데, 에, 조금 추워라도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나 시기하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믿음의 실수이고 실패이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고 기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의 룰과 세상 사람들의 어떤 방식을 활짝 뛰어넘을 수 있어요. 뛰어넘지 못하는 건 영적인 병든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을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삶은 믿음도 약하고 신체적으로도 약하고 마음도 약하고 어, 미성숙한 우리로서는 굉장히 부담이죠. 하지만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힘은 주님이 공급하시죠. 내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은 십자가에 묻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쫓아서 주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도움을 받아서 사랑하고 선대하고 주고 내가 포기하고 내가 기다려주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 것이죠. 왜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야 됩니까? 물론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살아야 되지만 그것뿐이 아니고 우리에게는 이 세상이 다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의 삶이 이 세상이 이것이 다라면 얼마든지 더 악착같이 우리는 더 가져가고 지키고 또 빼앗고 강탈하고 내 어떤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러나 우리의 삶이 이것이 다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의 애행, 애행 연습이죠. 본론이 아니죠. 본론의 삶이기도 하지만 진짜 더 큰 삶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주님의 나라에서 이때 우리가 좀 살다가 간 후에는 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그대로 다 주님 앞에 평가를 받게 되고 그에 따라서 있게 될 텐데, 우리 이 땅에서 삶을 말씀대로 믿음대로 한번 살아볼 힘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크게 보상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자꾸 어, 내 것을 챙기고 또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주실 것이라는 보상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너머에 하나님이 뭔가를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안다면 그렇게 하지를 않죠. 우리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자에게 상 주실 이심을 우리 믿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하늘의 상이 클 것이다. 삼십오 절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다. 너희 상이 클 것이다. 그냥 상이 아니죠. 상은 그냥 주어지는, 그냥 예수 믿으니까 상을 주는 것은 아니죠. 예수 믿으면 구원은 받죠. 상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 어떤 믿음의 삶을 살았는가에 따라서 상이 달라지게 되죠. 이런 삶, 율법을 뛰어넘는 세상 사람들의 어떤 그런 사고방식 개념을 뛰어넘는, 내 스스로를 뛰어넘는 삶을 살아갈 때 그 사람에게 상이 주어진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있는 지금 현재 모습 가지고 막 너무 거기서 집착하고 빠져들지 않기를 바라요. 그 함정에 빠진 거죠. 그걸 뛰어넘으셔야 돼요. 좀 우리가 당하면 어떻습니까? 좀 우리가 욕을 먹으면 어떻습니까? 좀 우리가 비판받으면 어떻습니까? 그걸 뛰어넘어야 되는 거죠. 조금 내가 빼앗기면 어떻습니까? 그죠? 너무 그렇게 너무 안달하는 것은 너무 애처롭고 너무 보기에 좀 딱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믿기에, 하나님의 보상이 있기에, 우리의 다음의 삶이 있기에 우리는 더 여유 있게 그걸 뛰어넘고 마음껏 사랑해주고 마음껏 그냥 당신이 하시오, 알아서 하시오, 이렇게 우리가 낮아지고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나는 이것 다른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차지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내 속에 갇혀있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이렇게 음, 이런 율법을 뛰어넘고 우리 개인을 뛰어넘고 통념을 뛰어넘는 삶을, 사랑의 삶을 살게 될 때에 그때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진짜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것, 내 어떤 생각의 것을 악착같이 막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입니까? 그건 세상 사람의 모습이겠죠. 세상의 아들이겠죠. 하나님의 아들은 아 그래, 이 땅에 잠시 살다 갈 것인데 이렇게 좀 우리가 여유 있게 오픈하고 놔버리는 그런 것들 있어요. 놔버리는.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서는 것입니다. 예.
또한 우리 주님 앞에 우리가 왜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이 후히 안겨 넘치도록 우리에게 안겨주시기 때문에. 삼십육 절 계속 하반절에 보면 또 그는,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강한 자에게 음, 예, 삼십팔 절, 삼십팔 절이죠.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우리 주는 자에게, 놓아주는 자에게, 포기해 주는 자에게, 나를 내려놓아 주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도 주시고 은사도 주시고 신비로운 어떤 것도 주시고 하나님과 비밀한 관계도 있게 되는 것이죠. 마음을 다 내려놓는 거죠. 다 내려놓는 거. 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종합하여서 우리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합니까? 삼십육 절 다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막 싸, 어, 투쟁하고 막말하고 싸납게 대하고, 이건 성경적이지 않아요. 어, 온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판의 대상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 예수 그리스도 사람이 품위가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맡김으로, 놓아줌으로 취하는 겁니다. 야, 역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천국을 믿나 봐. 그래, 하나님을 믿나 봐. 그래, 하나님의 보상을 믿나 봐. 저렇게 이 땅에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을 놓아버리니, 예, 그런 정도의 또 우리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 자비의 하나님처럼 자비를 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비판 없이 늘 용서를 행하는 자가 돼야 되는 거죠. 삼십칠 절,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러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것을 자꾸 헤아리면 하나님이 나를 헤아리고 세상도 나를 헤아립니다. 나는 세상을 헤아리지 않고 주님의, 주님의 물에 요게벳이 모세를 어, 역청을 칠한, 들꿀을 칠한 바구니에다가 모세를, 아기 모세를 담고 물에 나일강에 떠내려 보내듯 우리의 귀중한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에 떠내려 보낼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고 우리 세상 헤아리지 않고 주님께 맡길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전부를 나에게 흘러 떠 보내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디 있어야 되는 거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세상을 열어버리고 오픈. 물론 세상이 나에게 어둠과 불신앙과 불법을 가져 죄와 사탄의 것을 가져오는 것은 철저히 방어하고 막고 영적인 성벽을 우리가 쳐야 되겠지만, 아, 세상에 나를 자꾸 가져갈 때 그냥 가져가시오. 내 건강도 가져가고 내 어떤 것도 가져가고 나의 인생도 가져가고 내 젊음도 가져가고 가져가시오. 다 그냥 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서는 것이 율법을 뛰어넘는, 세상 통념을 뛰어넘는, 나의 개인의 비좁은 생각과 이상을 뛰어넘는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주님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들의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 주시도다. 사랑스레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신. 인생의 어려운 순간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봄. 흘러가는 순간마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 다시 한번 흘러가는 순간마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우리 시간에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사회 통념이 아닌, 내 개인의 비좁은 생각이 아닌, 또 율법을 뛰어넘는 예수 그리스도 그 마음, 하나님의 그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성령님께서 기뻐하시고 역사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큰 사랑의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주여 아버지 믿음 주시고 은혜를 더해 주십시오. 다 같이 통성으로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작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나를 품으시고 용납하셨으니 나를 새롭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이 세상 통념을 뛰어넘고 내 개인의 작고 미성숙한 모습을 넘어 율법을 초월하여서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의 심장에 성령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믿음 주시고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주의 나를 도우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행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의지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 아버지.